수능형 변형 문제 6번. A점이 3,0 루트 x 위에 PQ, PAQ가 90, PQ점의 x좌표의 곱이 9, 구해야 되는 건 직선 PQ의 기울기예요. 그럼 두 점의 x좌표의 곱도 나와 있고 기울기도 찾아야 되니까 P와 Q 점을 문자로 둬야 돼요. P점을 A, 그래프 위에 y좌표니까 루트 A, Q점을 B, 루트 B 이렇게 두면 x좌표 AB 곱이 9. 그리고 또 얻을 수 있는 관계식은 자, 90도라는 것, 그거는 PA 기울기와 QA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. 수직이라는 거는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이다. 이렇게 식을 하나 얻어낼 수 있어요. 자, 그럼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. 식을 쓰면 PA 기울기 X좌표 X의 증가량분의 루트 A 마이너스 0, QA 기울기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둘이 곱이 마이너스 1. 자, 분자 곱이고 분모 곱이에요. 루트 AB고 분모도 이 둘을 곱하면 A 곱하기 B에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3B니까 마이너스 3 묶어서 이렇게 정리해 놓을까요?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곱하면 플러스 9. 여기에 AB 곱이 9다라는 거 이용해요. AB 곱이 9예요. 여기 넣어서 다시 정리하면 루트 9는 3이죠. 이 값이 9면 9 더하기 9, 18. 그럼 분모 분자에 이제 3으로 약분해서 좀 정리하고 이 값을 마이너스 1이랑 곱하면 마이너스 6 플러스 a 플러스 b 값이 약분해서 1이었어요. 그럼 a 플러스 b는 7이군요. 자, 이 얻어낸 거 가지고 직선 PQ의 기울기 구할 수 있어요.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, a 마이너스 b분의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, a를 루트 a의 제곱, b를 루트 b의 제곱으로 보면 분모는 합차 공식 쓸 수 있죠. 분모가 루트 a 플러스 루트 b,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의 곱으로 생각하는 거죠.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. 그러면 분자에 여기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랑 이렇게 약분하고 남은 거는 루트 a 더하기 루트 b분의 1이에요. 이걸 알고 있는 정보랑 연결시켜요. A 곱하기 b 알고 a 플러스 b 하는데 루트 a 더하기 루트 b는 어떻게 구할까? 루트 a 더하기 루트 b를 제곱하면 a 더하기 b가 나오죠. 앞에 거 제곱, 둘이 곱해서 2배, 뒤에 거 제곱. 그래서 a 플러스 b 7에다가 ab가 9였으니까 2 곱하기 루트 9, 루트 9는 3, 2, 3은 6, 13이에요. 제곱이 13이면 여기서 양의 제곱근이니까 루트 13. 루트 13분의 1 유리화하면 13분의 루트 13. 정답은 4번. 만약 루트로 된 곱셈 공식을 좀 다루기 힘들다면 루트 없이 다항식으로 풀 수도 있어요. 양쪽 제곱하면 y제곱은 x죠. 그래서 y에 a를 대입하면 x좌표는 a제곱, y가 b라면 x좌표는 b의 제곱. 그래서 두 x좌표의 곱은 9. 구해야 되는 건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. 그러면 합차 공식 더 잘 보일 거고 a 플러스 b분의 1 구하면 되고, 여기 수직이라는 것도 x의 증가량 a제곱 마이너스 3 분의 a, 그리고 AQ 기울기도 b의 제곱 마이너스 3분의 b는 마이너스 1이다. 이들을 연립해서 풀 수도 있어요.